오늘은 제가 번따를 당하는 날이에요. <laughs> 이제 본가로 왔으니까 제가 되게 본가 들어오면 만날 친구들이 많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만날 친구도 없고 남자친구도 없고 <laughs> 만날 사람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뭔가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있거든요, 저한테. 알바를 시작하자니 진짜 일주일에 한두 번만 나가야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알바도 조금 빡세고 또 학교나 뭐 그런 동아리를 하자니 나는 휴학생이고, 그래서 제가 그냥 오늘 번호를 그냥 따여보려고 합니다. 아니, 최근에 제 친구가 지하철에서 여자분한테 Shut up. 제 친구가 여자인데 여자분한테 지하철에서 인스타를 따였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이랑 뭔가 친해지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여자든 남자든 일단 번호를 따이고 이 집까지 뚜벅뚜벅 걸어 들어오는 게 오늘 저의 목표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단 화장이랑 이 옷이 조금 중요한 날이거든요. 제가 이 옷을 사두고 한 번도 안 입었거든요. 너무 약간 여자 여자 해가지고 옷이 너무 오랫동안 옷장에 들어있어서 옷장 냄새 나는 거 뭔지 아시죠? 지금 그런 옷을 제가 입었어요. 미친 것도 아니고. 이게 오늘의 아웃핏이고요. 이제 화장만 잘 되면 되거든요. 그래서 화장 시작하기 전에 이게 제가 요즘 화장하기 전에 맨날 바르는 앰플이거든요. 셀리맥스 노니 앰플이에요. 새거 깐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만큼이나 썼거든요. 제가 원래도 피부가 좀 예민하고 이거 처음 썼을 때 피부가 진짜 별로였어요, 제가. 근데 이게 자극 없이 피부 진정을 진짜 미치게 워워 이렇게 잘 시켜주는 거예요. 이게 제형 자체가 조금 쫀쫀한 편이거든요. 그런데도 이렇게 깔끔하게 흡수가 잘 되고 속수분을 진짜 짱짱하게 채워줘가지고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. 쩔죠? 이게 저같이 예민한 건성 피부이신 분들한테 특히 좋을 것 같아요. 피부 속보습에다가 속광까지 이렇게 채워주니까 제가 오늘이 좀 중요한 날이니까 어젯밤에 이거랑 같은 라인이 셀리맥스 노니 마스크까지 붙이고 자줬었거든요. 그 마스크팩이 이렇게 앰플을 가득 머금고 있는 마스크팩이라서 뗄 때까지도 이렇게 지금 촉촉하게 남아있어요. 화장 let's go 해봅시다, 여러분. 따일 수 있을까요, 번호? 여러분, 막 번호를 따여도 막 주면 안 돼요. 아셨죠, 여러분? 조심하셔야 돼요, 진짜 요즘. 여러분들은 번호 따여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? 저는 안 믿기시겠지만 3번 따여봤거든요. 아, 진짜 구라 아님. 진짜 따임. 제가 그거 썰을 한번 풀어드릴까요? 일단 첫 번째는 고등학교 등교를 하고 있었는데 이 지하철을 놓치면 지각인 상황이었어. 근데 이렇게 지하철 들어오는 소리가 멀리서 삐리리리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. 진짜 조졌다 이러면서 빨리빨리 빨리빨리 가서 카드 찍는 개찰구 있잖아요. 거기까지 가서 이제 카드를 꺼내려고 막 지갑을 뒤지고 있는데 진짜 잘생기신 분이, 아, 근데 이건 제가 번호를 따여서가 아니라 진짜 객관적으로 잘생겼었어요. 그분이 갑자기 오셔가지고 번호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? 지하철 오는 소리 들리고 이러니까 마음이 조급해져서 아, 죄송해요 이러고 그냥 안 드리고 바로 지하철을 탔던 경험이 있고, 그건 아직도 뭔가 후회돼요. <laughs> 지각을 하더라도 줘볼걸. 두 번째는 고3 때인데 제 한림예고 과잠을 입고 입시학원에 갔다가 이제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과잠을 입고 있으니까 성인인 줄 알았나 봐요. 나이가 조금 있어 보이시는 분이 제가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이렇게 가만히 서가지고 내려가고 있는데 누가 제 어깨를 탁 잡는 거예요. 이렇게 딱 돌아봤는데 난생 처음 보는 남자분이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호감이 가서 그런데 번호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? 이렇게 물어보셔서 그때 제가 너무 힘든 상황이었거든요. 다시 앞에 보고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고등학생이라서요. <laughs> 그랬더니 그냥 먼저 슝 앞으로 내려가셨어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것도 지하철에서 따였네? 저는 세 번을 다 지하철에서 따였던 것 같아요. 오늘 지하철을 좀 이용해야겠다. 이 세 번째는 제가 친구들이랑 놀고 이제 헤어져서 저 혼자 지하철을 타러 내려갔는데 어떤 남성분이 저한테 엄청 뛰어와가지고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당연히 구독자분인 줄 알고 안녕하세요 이랬어요. 아까 위에서부터 따라왔다 이렇게 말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헐, 인사하시지 위에서 이랬거든요. 그랬더니 그 남성분이 아, 네, 지금 그래서 이렇게 말 거는 거예요. 핸드폰을 이렇게 내미시는 거예요. 사진 찍어달라고 내미시는 줄 알고 딱 핸드폰을 받았거든요. 근데 그 다이얼, 통화 다이얼 그게 켜져 있는 거예요. 제가 네? 네? 이랬거든요. 번호 좀 주실 수 있냐. 제가 뭔가 거절을 못 하겠는 거예요. 제가 너무 반갑게 그 남자분을 앞에 맞이를 해버려가지고 갑자기 막 거절을 못 하겠는 거예요. 아, 그럼 혹시 인스타 이랬더니 인스타를 안 한대요. 번호를 달래요. 아, 좀 꼬름하긴 했는데 번호를 줘버렸어요. 카톡이 많이 왔는데 한 번도 답장 안 하고. 제가 최근에 주변 사람들한테 피부 화장이 너무 잘 먹었다고 칭찬을 많이 듣거든요.
언니는 피부 좋아졌다.
너 그거 한다며, 셀리맥스. 근데 그거 좋더라.
거예요.
나 오늘 그거 바르고 화장했어.
그거 좋아. 그 피부 진정 잘 돼.
그럴 때마다 이 노니 앰플을 먼저 바르고 피부 화장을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최근에 갤러리 정리를 하다가 과거 사진을 보고 너무 충격을 받았었거든요. 이게 노니 앰플 안 바르고 화장했을 때 제 피부 상태고, 요즘은 이렇게 먹거든요, 피부 화장이. 저랑 비슷한 피부이신 분들은 한번 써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려요, 노니 앰플. 여러분 어때요? 저 번따 당할 수 있을 것 같아요? 왜 이렇게 못 당하고 들어올 것 같지? Let's go! 일단 제가 어디를 갈 거냐? 여의나루 한강공원에 갈 겁니다. 여의도 한강공원. 거기를 최근에 친한 언니랑 갔었거든요. 근데 아 미친, 제가 <laughs> 저희 막 지나가면은 모두가 막 자전거 경적을 막 따랑따랑 울리는 거예요. 저희가 지나가기만 하면은. 이거 헌팅이잖아요, 그쵸? 막 길을 비켜달라거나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. 우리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자전거 경적을 그렇게 울려댄 거지, 사람들이. 맞죠? 맞잖아. 내가 뭐 착각하거나 그런 거 아니잖아. 그래서 오늘도 여의도 한강공원에 가보려고 합니다. 한강공원 let's go! 이제 지하철을 탈 건데 제가 또 지하철의 여자잖아요. 모든 번따를 다 지하철에서 당했기 때문에 이 겉옷을 벗고 저의 이 미친 각선미를 내품 해야죠, 다인. 다인 이런 거 할 줄 알아야 돼. 너 유튜버야, 정신 차려. 저의 이 미친 각선미를 드러내며 지하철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
The doors are closing.
나 방금 첫 번째 지하철에서 자버려가지고 아쉽게도 어쩔 수 없이 당할 수가 없었다. 아니, 제가 자다가 깼는데 옛날에 좀 다퉜던 친구한테 연락이 와 있는 거예요. 4년 만에. 그래서 지금 좀 놀라가지고 정신이 없네.
오늘 영상 취지랑 너무 잘 맞는데? 새로운 인연 장문으로 와가지고 조금 잘렸거든요. 그래서 뭐라고 왔는지 못 읽겠어. 방금 읽어보고 왔는데 화해? 어떻게 지내냐 이러면서 화해하자는 카톡이 온 거더라고요. 저도 막 그렇게 잘한 게 아니라서 마음에 많이 걸렸던 거였는데 화해해보겠습니다. 와, 대박. <laughs> 4년 만에? 지금 실시간으로 그 친구랑 카톡 주고받고 있고 화해한 것 같아요. <laughs> 대박 쩐다. 아니 근데 실화야? 지금 <laughs> 그 누구도 나에게 말을 걸지 않은 거지 지금? 오케이, 알겠어. 오늘은 지하철은 아닌 걸로. 와, 뭐야? 아니 사람이 개 많은데? 나 여기서 실패한다? 진짜 말 안 된다. 와, 진짜 행복하다. 모두가 행복해 보임. 혼자 온 사람 나밖에 없는 것 같아. 어디쯤이 좋을라나? 오케이, 여기. 저 지금 리얼 그냥 정 가운데 혼자 앉아있거든요? 그래도 뭐 말이 걸리려면 정 가운데에 앉아있긴 해야 될 것 같아서. 안 되겠다. 좀 돌아다니면서 나란 사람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눈도장을 좀 찍혀야겠어요. 그 김에 이제 한강라면 먹어줘야 되거든요. 저기. 오케이, 나 있다. 나 있어, 얘들아. 나 있다. 혼자 왔다. 아, 혼자 오니까 심심하다.
다인이공.
어, 맞아요. 네 분이서 오셨어요?
네. 뭔데?
감사합니다. 그래, 이 정도면 편의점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눈도장 찍었어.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. 돌아가는 길에도 좀 눈도장 찍어볼게요. 무거워. 아, 혼자 오니까 라면 드는 것도 무겁네. 내 자리 어디야? 에? 아니, 내 자리 어디지? 영상 확인해봐야 되나? 아니, 자리가 없어진 것 같아요, 여러분. 제 자리가. 아, 혼자 오니까 이것도 다 내 거네. 드디어 제 옆자리에 사람들이 앉고 있거든요. 약간 감성 즐기는 여자인 척 하고 있을게요.
우리나라에는 없는 이클립스 포도맛 먹고 싶은 사람 없나? 이거 우리나라엔 없는 건데. 아, 춥기만 뒤지게 춥고 아무도 저한테 관심이 없거든요. 지금 저 진짜 개 외딴 섬이거든요, 지금. 번호 따이겠다고 집에서 1시간 반 달려와서 한강에서 지금 혼자 이렇게 앉아있는 게 너무 현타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번따고 뭐고 그냥 즐기려고요. 뭔 번따야, 싸갈. 다 꺼져 그냥.
다인이공.
맞아요.
화장.
아, 네. 싸웠던 친구랑 지금 분위기 너무 좋게 계속 카톡을 이어나가고 있어요. 새로운 인연 사귀기가 완전 실패는 아니에요, 여러분. 아셨죠? 오늘 좀 나름 꾸미고 나왔는데 이대로 집 가기 아쉬워서 오뎅바 갈 거예요, 혼자.
다 건강해. 나보다 더 건강해. 좋겠다. 내가 아, 진짜? 평생에 술을 입에도 안 대는 사람이고. 아니, 유전 우리 아빠가 술을
아버님 몇 살이세요?
아니, 45년생.
어?
네, 오늘 집에 도착을 했고 오늘 하루를 요약을 해보자면 이거였던 것 같거든요, 그냥. <laughs> 물론 알아봐 주신 분도 계셨겠지만 이 영상 도전 챌린지는 아직 달성하지 못한 <laughs> 그런 느낌이었는데 여러분들은 뭐 약간 제가 뭐 처음 본 사람과 친해지거나 그런 영상을 기대하고 들어오셨을 텐데 제가 너무 그걸 충족을 못 시켜드린 것 같은 거예요, 이 영상에서. 제가 이틀 뒤에 한 번 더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솔직히 말하면 이틀 뒤에도 그냥 이렇게 화장하고 꾸미고 밖에 그냥 서 있는다고 해서 누가 다가와줄 것 같지 않거든요. 이건 안 된다라고 판단이 돼가지고 이틀 뒤에 헌팅포차 약속을 잡아놨어요. 근데 제가 헌팅포차를 그렇게 막 많이 다녀보진 않았거든요. 한 2번? 대충 헌팅포차 가는 것도 찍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여러분 저 피부 화장 진짜 끈질기죠? 진짜 무너짐이 없어. 이게 바로 그 화잘먹 앰플을 바르느냐 안 바르냐의 차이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바른 이 셀리맥스 노니 앰플이 지금 대박 프로모션을 하고 있어요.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옵션은 1번. 이거는 100ml이긴 한데 노니 앰플 30ml를 구매하시면 노니 마스크랑 추가 앰플까지 더해서 주는데 다 해서 10,000원대 초반이에요. 대박임 걍. 이 노니 앰플 100ml 옵션도 있어요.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 딱 구매하기 적합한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을 위한 노니 앰플 100ml 댓글 이벤트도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란도 참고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거 다 언제 지우고 자냐?
요즘 20대 초인데 그래도 연애 한 번은 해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. 근데 저는 연애를 하고 싶어서 연애를 하는 거는 싫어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그 사람이랑 연애를 하고 싶은데 좋아하는 사람이 안 생겨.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려면 새로운 인연이 있어야 되는데 그 새로운 인연을 나는 어디서 만나야 되냐고. 아, 몰라. 모르겠어. 아, 근데 저 순대 미친. 너 어때? 심정이? 나 지금 좀 떨려.
빨리 뭘 먹고 싶어.
빙수 먹을래?
너무 좋아. 몇 번임? 20번.
20번. 40번 방에 제 구독자분들이 계셔요. 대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구독자분들이 저를 이렇게 툭툭 치는 거예요. 뒤돌아봤더니 날 보러 와요 이러시는 거예요. 근데 이거 제가 옛날에 썰로 풀었던 제 헌팅법이거든요, 이거. 그분들이 이 날 보러 와요를 이 헌팅 포차에서 맨날 쓰고 다녔다는 거임. 그 방법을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
여기 몇 번째 왔어요?
전 두 번째. 아, 세 번째.
두 번째? 아, 먹고 얘기해. 미안, 미안. 먹고 얘기해.
죄송한데 휴지 좀 주세요.
아, 안 그래요.
감사합니다.
테토녀구나.
저 PT 받고 있어가지고. 어때요, 이 정도면?
와, 이도 뭔데?
이 정도 얼마 받은 것 같아요, PT?
어, 한 2주?
나가주세요. 와, 저희 첫 번째 분들이랑 끝났어요. 아니, 되게 재밌던데? 내가 받아볼게, 이제. 여보세요?
저희 방 놀러 올래요?
오실래요? 저희 방으로?
저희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.
왜 움직일 수가 없어요?
너무 힘들어요.
<laughs> 저희도 힘들어가지고. 아, 저희 너무 힘들어요, 지금. 진지하게.
오늘 뭐 했는데요?
저희 지금 많이 먹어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. 몸이 무거워서. 아, 저희 지금 김치 우동 먹고 있어가지고 못 움직여요.
저희는 김치탕 먹었어요.
다 드시지도 않았는데 몸이 무겁다고 하시고.
한 걸음도 안 걸려.
아니, 뭐가 무겁다는 거예요?
몸이요.
왜요?
저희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안 먹었어요.
아, 저희 이거랑 빙수 하나 더 먹었어요.
아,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
왜요? 뭐 하셨는데 힘들어요?
김피탕 많이 드셨어요?
김피탕. <laughs> 어때? 재밌어?
나쁘지 않아. 그냥 약간 사람 사는 얘기 듣고. 나 개인적으로 저분 되게 리스펙해. 꿈을 바꿨잖아.
아, 자퇴하신 분? 되게 다양한 사람들 많이 만나는 것 같아.
되게 다양한 인간상을 보는 것 같아서 재밌어.
그니까.
흥미로워.
그러니까 다양한 학과를 다니는 분들을 만나니까 그 학과에 대한 얘기도 들을 수 있고 입시?
어, 응, 맞아.
요령 같은 것도 들을 수 있고 뭔가 도움이 많이 됐어.
약간 나는 너무 내가 사는 세상만 살고 있잖아. 좀 다양한 직종을 못 만난 것 같아. 그 생각보다 취준생이 있네. 어린데.
이 영상을 보고 막 재밌을 것 같다고 많이 오시면 어떡하지? 솔직히 헌팅포차가 그렇게 아마 안전한 곳은 아니니까.
맞아, 위험하긴 해.